자, 오늘 게임 Aggressors of Dark Combat 통쾌 간간 행진곡. 발음에 유의해주세요. 간간 행진곡입니다. 간간. 네, 좋습니다. 유승준이 출연하는 게임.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A, B, C 버튼, D 버튼을 안 쓰네요. 네. 아, 맞다. 이거는 조이스틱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가 8명 있죠? 네, 좋습니다. 저는 유승준을 사용합니다. 유승준 닮았죠? 아초! 스티븐 유. 이 게임은, 정말 초심자도 쉽게 one coin이 가능한, 몇 안 되는 격투 게임 중 하나죠. 맞고 있다가 흐흐흐흐리야만 쓰면 됩니다. 이거 맞고 있다가 이것만 잘 쓰면 돼요. 흐흐흐흐아. 장풍손이죠. 압도 현미겐. 이건 압도 현미겐. 얘 기술 3개 있는데 하나는 3단 길이라고. 왜 안 나가? 아, 예, 이거 방금 나간 거. 3개인데 2개만 쓰시면 됩니다. 딴 거 쓸 필요도 없어. 또 점프 버튼을 눌러서 뛰어요. 이런 식으로. 네, 점프 버튼을 뛰어서 뛰죠. 이렇게. 빨리 길을 채워주는 게 중요해요. 초반에 필살기를 써서 마무리하고 싶다 하면 빨리 길을 채워줘야 돼요. 솔라. 물건을 집어들고, 아야. 불났죠? 아유, 뜨거워라. 나도 뜨거워라. 네, 이렇게 아이템을 집을 수 있답니다. 좋습니다. 왜 필살기 안 뜨죠? 나도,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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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좌! 바로 이거죠. 빠! 이런 멋진 마무리. 네, 좋습니다. 필살기는 가드 불능입니다. 어택! 쓰레기 같은 놈이. 얘 은근히 어렵던데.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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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역시 4단 콤보 쥐약이죠. 4단 콤보. 네. 가볍게 4단 콤보. 레드 학계는 또 이걸로 4단 콤보로. 4단 콤보. 어디서 헛짓입니까? 아, 또 현미게. 좋습니다. 어허, 역시. 횡류하. 아, 찰지군요. 아주. 타격감이 아주 찰져요. 어나. 철저히 delay 캐치만 하면 되죠. 절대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밟아주기. 네, 한 번, 두 번 밟아주기. 네, 넘어지면 이렇게 밟아주면 됩니다. 필살기 마무리. 아, 떴는데. 위에 찬스라는 그게 보였죠. 참 조용히들 보시네. <laughs> 게임에 대한 아무런 평이 없어. 웃기지 않나요, 이거? 자, 아, 여고생과의 대결. 좋습니다. 야. 고딩 반주 보려고. 네, 고딩 반주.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네, 갈겨주고. 아, 목조르기. 인연이 어디서? 크리. 좋습니다. 정신 차려야겠어요, 이거. 확실할 때만 공격해야지. 그렇지, 이렇게. 정신 차려야죠. 네. 삽을 들고 싶어. 삽을 들러, 네. 삽으로, 이 새끼야. 어! 고딩한테 메가 약인데, 네! 또 삽을 다시 들어야죠. 아야! 아, 새끼가. 오빠의 말은 왜 이렇게 안 듣니? 어! 자, 긴장감 넘치는 순간. 아! 아, 필살기를 놓쳤어요.
어! 뭐 이렇게 많이 따라? 아! 좆됐어요, 지금. 좆됐네요, 이거. 아, 나왔는데. 아, 타이머. 필살기가 뒤로 돌려서 앞으로. 꼬맹이와의 대결. 좋습니다. 어허. 어! 요걸 집어들고 던져주고. 아, 뜨거, 뜨거, 뜨거. 좋습니다. 농구를 하는 애가 농구는 안 하고 쌈박질이야. 와라, 와라, 와라. <laughs> 나 에너지 많다, 임마. 아, 빨래 널고 오세요. 내 방 킬 때는 각종 생활을 하시는가 봐, 전부 다. 켜놓고 각종 생활을 해. 아, 가정적인 남자. 좋습니다. 뭘 자꾸 툭툭 찔러봐. 우우우우. 아씨, 집어들었는데.
<laughs> 몽둥이. <laughs> 아, 필살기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좀 안 맞아가지고. 네, 가드에도 데미지가 좀 있죠. 좋습니다. 스티브류 스테이지 6까지. 하지만 이 가드 당하면 이렇게 반격당하니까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별히 주의해야죠. 뭐야? 이거 뭐냐 이거? 이야, 불꽃 허공 가르기. 좋습니다. 허공 가르기. 네. 네! 이제 기모이면 넌 죽었다. 절대 방심을 하면 안 되죠. Delay catch가 생명인 게임. 역시 delay catch가 생명인 게임. 초딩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게임. 아! 뭐하니 너. 미치겠네요. 아, 내 필살기 날아갔잖아. 아, 멋지게 마무리할라 했더니만. 아, 첫 번째 이후로 지금 못 나오고 있죠. 필살기가. 열심히 해야지. 너는 반드시 필살기로 마무리하겠어. 누가 진짜인지 가리는 게임. 안 오죠. 서로 안 오죠. 늦었다. 먼저 때리는 사람이 손해인 그런 게임. 네. 좋습니다. 캠이 심하게 흔들리네요. 역시. 엉덩방아. 얼굴이 드디어 안 보이기 시작하네요.
좋습니다. 에너지 거의 안 따랐어. 좋습니다. 네, 내가 좋아. 네, 역시 뒤에 때리는 게 이득. 와. 팀 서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파이널 스테이지입니다, 여러분. 이 녀석 은근히 어렵던데요. 예, 좋습니다. 막고 있다가 delay catch. 아, 네! 네, 이걸 노렸지. 네! 네! Delay catch가 생명인 게임. 칼과 같은 delay catch로 널 처단해 주겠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쇠몽둥이가 약이지. 야! 야! 고추. 자, 거리 조절. 어네, 어네, 거리 조절. 어네, 몽둥이가 약이야. 네가 끝판 대장이면 끝판 대장답게 나오란 말이야. 쓰레기 같은 게 퍼펙트야. <laughs> 아, 이게 무슨 보스라고, 이 쓰레기 같은 게 진짜. 아, 네. 이렇게 해서 13분 만에 허탈하게, 오프닝까지 해서 13분도 안 걸렸죠, 이거. 대략, 아무튼 13분 만에 클리어했습니다. 네, 엔딩. 언제적 몰이죠, 저게? 맞박이 좋습니다. <laughs> 네. Long Night in Summer. 아주 포조라네요. 네. 이것이 뭐 주옥 같은 명대사처럼 뭔가 포장하고 있죠. 쓰레기 같은 놈들. Day by day. 네. 좋습니다. この手を伸ばして話がなめく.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아, 읽어볼라니까. <laughs> 이 손으로 뭘 한다는데 내가 이야기한다. 손으로 이야기한다고? 몰라. 너무 빨리 지나가면 뭔지 모르겠어.
제빵왕 이타쿠님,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말하자마자 반갑습니다 하자마자 나가시는 분 감사드립니다. 네, 어쨌든 통쾌 간간 행진곡이었습니다. 아, 필살기를 몇 번 못 봐서는 좀 아쉽지만 첫 번째 한 번 썼죠. 네, 간간 행진곡이었습니다. 발음 주의해주세요. 간간 행진곡.